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수입니다. 겨울옷이 가격대가 높아서 항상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 사실 지금 십이월 말부터 일월까지가 예쁜 겨울옷을 제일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시기예요. 여러 브랜드에서 season off에 들어가는 시기인데 근데 또 할인한다고 아무거나 막 사면 안 입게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디자인 감도도 예쁘면서 퀄리티도 좋은 겨울 아이템들로 겨울 착장들 보여드리는 영상입니다. 앳코너와 함께하는 영상인데 착장 하나하나 입어보면서 다 너무 예뻐가지고 계속 입고 입고 싶어서 다음 착장으로 못 넘어갔을 정도로 예쁜 브랜드 옷을 소개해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행복하게 촬영했던 룩북이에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앳코너 제품들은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에 쿠폰 사용하시면 추가로 십오 퍼센트까지 더 할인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해요. 이런 아우터들도 season off 들어가면 가격이 되게 더 좋아지는데 니트도 예쁜 제품들이 많아서 하나하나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런 toggle 여밈으로 된 퍼 무스탕입니다. 이거 입었을 때 너무 예뻐가지고 막 안 벗고 싶었던 <laughs> 무스탕인데 겨울에 환하게 입기 좋은 밝은 컬러인데 오래 입어도 때 타는 거 걱정 안 해도 되는 차분한 톤의 베이지 컬러예요. 그리고 이런 toggle 색이나 끈이나 중간중간에 블랙으로 라이닝이 들어가 있어서 밝은 컬러여도 얼굴 붕 떠 보이는 거 없이 선명해 보이는? 그래서 되게 예뻐 보이는 무스탕이었어요. 이게 후드로 되어 있어서 귀엽고 캐주얼한 느낌도 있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검정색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출근룩으로 입어도 괜찮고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후드이다 보니까 여기 앞에 넥라인이 V라인으로 떨어져요. 근데 이 부분 때문에 목선이 예뻐 보이고 feminine한 느낌도 있어서 데이트할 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안감이 스웨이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니트 입어도 이런 목 부분은 닿잖아요. 아니면 이런 손끝 부분이나 닿는 촉감이 되게 부드럽고 일반 그냥 폴리 안감 제품들보다 얇아도 보온성이 훨씬 높아요. 그래서 가벼우면서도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우터입니다. 겨울 아우터는 무거우면 잘 손이 안 가게 되는데 이 제품도 그렇고 오늘 소개드리는 앳코너 제품들이 다 가볍고 따뜻한 제품들이어서 너무 좋았어요. 여기 주머니도 안에 스웨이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손 넣으면 되게 부들부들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백육십팔 기준으로 저한테 골반 정도 오는 길이라서 너무 크롭하지 않으면서 다리 길어 보이고 비율 좋아 보이는 바지나 스커트나 다 잘 어울리는 길이었어요. 이게 그리고 암홀이 이렇게 넓어서 니트 같은 거 넉넉하게 껴입기도 좋고 이렇게 움직이기도 편하고 이거는 끈도 고급스럽고 toggle도 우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되게 고급스러움이 딱 느껴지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기 후드 안쪽에도 스웨이드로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럽고 이게 기본적으로 베이지 블랙 조합이잖아요. 그래서 뭐 브라운 톤이나 베이지 계열이나 아니면은 이런 toggle 컬러 맞춰서 블랙이나 그레이 계열 잘 입으실 수 있는 뭐 청바지에도 잘 어울리고 다음은 어깨 라인에 볼륨 디테일이 있는 숏코트입니다. 이게 블랙이 아니라 블랙에 가까운 딥한 네이비 컬러예요. 그래서 너무 정장 같지 않으면서 되게 손이 많이 가고 여기저기 입기 좋은 그런 컬러예요. 기본적으로 울 베이스에 캐시미어가 십 퍼센트 함유된 원단이라서 되게 포근하고 부드럽고 이렇게 만졌을 때도 까끌거리지 않고 부드러운, 울보다 캐시미어나 알파카 같은 이런 고급 섬유들이 더 가볍고 따뜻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캐시미어 혼방이라서 원단이 굳이 엄청 두껍지 않아도 가볍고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암홀도 넉넉해서 더 추우면 뭐 두꺼운 니트 같은 거 껴입어도 되고 퍼프 라인도 귀엽고 feminine한 느낌이 있는데 그게 또 과하지 않은 느낌이어서 데일리로 입기 좋은 코트였어요. 겨울에 막 이렇게 꽁꽁 싸매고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feminine한 디테일을 놓치기가 쉬운데 이 제품도 그렇고 앳코너 다른 제품들도 과하지 않으면서 딱 적당한 감도로 feminine한 느낌이 있어서 오랜만에 또 색다른 느낌으로 너무 재밌게 촬영했던 그런 영상입니다. 보면 이렇게 카라가 조금 크잖아요. 그리고 단추도 크고 해서 입으면 상대적으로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고 카라 라인이 얼굴선이 되게 예뻐 보이는 그런 라인이고 밑으로 떨어지는 이 비조 디테일이 있는데 없는 거랑 있는 거랑 엄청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하나 이렇게 달려있어서 너무 예쁘고 요거를 이렇게 닫아서 하이넥으로 입으면 더 따뜻하게 입을 수 있어요. 단추 이렇게 잠그면 두 개는 이렇게 히든 버튼으로 연출이 되고 오픈하면 쓰리 버튼으로 입으실 수 있는데 첫 단추만 잠궈서 두 개 오픈해서 입으면 여기가 A라인으로 연출이 되니까 여기가 더 넓어져서 다리가 이렇게 상대적으로 더 날씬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맑고 투명한 단추에 원단도 이게 캐시미어 혼방이다 보니까 윤기가 살짝 있어요. 고급스럽게. 그래서 이런 거 입으면 이제 피부도 되게 좋아 보이고 딥 블랙이 아니고 한 톤 밝은 네이비 컬러다 보니까 먼지 붙어도 많이 보이지 않는? 티나지 않는 원단입니다. 여기 포켓도 그냥 폴리 같은 차가운 원단으로 되어 있지 않고 이 코트랑 같은 원단으로 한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머니 손 넣어도 이렇게 되게 따뜻한? 다음은 데일리로 입기 좋은 브이넥 니트예요. 제가 입고 있는 건데 제가 이번 시즌에 입어본 니트 중에 제일 말라 보이는 니트였어요. 어깨 라인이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는 라인이고 제가 딱 좋아하는 허리 안 두꺼워 보이는 적당한 길이감이에요. 이게 너무 길면 바지에 넣었을 때 이렇게 배 두꺼워 보이고 너무 짧으면 또 데일리로 이렇게 팔 들고 할 때 입기 불편한데 이건 딱 적당한 길이감이라 좋았어요. 이게 눈으로 봤을 때는 그냥 일반 니트 같은데 소재를 보면 면 구십사 퍼센트에 울 삼 퍼센트, 캐시미어 삼이라서 입으면 까끌거리고 그런 거 전혀 없고 되게 부드러운 소재감이에요. 이게 면 베이스여서 니트여도 축축 처지지 않고 어느 정도 딱 실루엣을 잡아주는 느낌이고 그리고 브이넥 라인이 얇아서 더 말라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가슴에 엠보프레스로 앳코너 로고 들어가 있고 블루랑 차콜 두 컬러 있고 두 컬러 다 한 컬러 실이 아니라 여러 컬러 실로 믹스가 되어 있어서 이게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프리 사이즈고 너무 크게 나오지 않아서 사사육육 다 데일리로 잘 입으실 것 같은 니트입니다. 다음은 이 울 캐시미어 혼방의 롱코트입니다. 이게 길이감이 되게 길어서 되게 무거울 것 같잖아요. 근데 울의 캐시미어 혼방이에요. 그래서 울이나 인조섬유로 되어 있는 코트들보다 길이감에 비해서 되게 가볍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코트입니다.
브라운 컬러도 초콜릿 같은 딥한 컬러여서 고급스럽고 다크 네이비 컬러도 앞에서 소개드린 숏코트랑 비슷하게 그 딥한 네이비 컬러예요. 그래서 두 개 다 데일리로 입기 좋은 이 코트도 어깨 소매에 다트를 넣어서 볼륨감을 준 코트예요. 이렇게 어깨에 볼륨이 있다 보니까 얼굴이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는데 다른 정복한 오버핏 코트들이랑 다르게 여기 이렇게 다트가 들어가 있어서 오버핏이어도 너무 아빠 코트 입은 것 같지 않고 되게 feminine하고 사랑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이게 더블 코트인데 단추 간격이 이렇게 좁아요. 왜 이런 더블 코트들이 상태 디테일이 많다 보니까 이게 부해 보이는데 이거는 그렇게 부해 보이는 느낌도 없고 이게 맑고 투명한 단추가 여러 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얼굴도 되게 환해 보이고 맑아 보이는 코트입니다. 브라운 컬러는 이 투명한 단추가 들어가 있고 이따가 보여드릴 네이비는 우드톤으로 단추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첫 번째 단추구멍 스티치가 버건디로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아 이게 너무 예뻐 진짜로. 한 끗 차이로 포인트가 돼서 이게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이런 웰메이드 제품들은 이렇게 디테일 하나하나 감동하게 되는 포인트들이 있어서 입으면 입을수록 더 애착을 갖게 되고 행복하게 입는 것 같아요. 코트 안쪽에도 이렇게 포켓이 있는데 여기 이제 버튼도 골드로 되어 있고 그리고 길이감이 긴 코트인데 뒤에 슬릿이 있어서 이렇게 걸어 다니거나 움직일 때도 편한 코트입니다. 다음은 이 니트 베스트입니다. 이거는 포근한 느낌의 모헤어 소재에 스카시 조직이 들어간 그런 니트 베스트인데 베이지 컬러에 이렇게 블랙으로 라인이 들어가고 가죽 패치 디테일도 이렇게 들어가서 밝은 컬러여도 얼굴 붕 뜨는 거 없이 얼굴 톤을 딱 예쁘게 잡아주는 컬러예요. 그리고 추워 보이는 화이트 계열 컬러가 아니고 베이지 톤이라서 되게 따뜻해 보이고 보시면 이렇게 소재감이 hairy하게 올라오는 원사예요. 이게 소재가 모헤어 울 혼방에 나머지가 아크릴 나일론처럼 이렇게 되게 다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원사들이라서 터치감도 되게 부드럽고 베스트가 이게 소매가 없다 보니까 어깨도 가벼우면서 또 따뜻하게 입을 수 있어서 가을 겨울에 진짜 좋아하는 아이템인데 이 모델은 아이보리 이너랑 매치했는데 어두운 컬러 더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블랙 top이랑 같이 매치하셔도 잘 어울리고 사실 이거는 그냥 가을 겨울 이렇게 입다가 봄 되면 또 하얀 반팔 같은 거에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여름 제외하고 사계절 내내 다 입을 수 있는 활용도가 되게 높은 니트입니다. 이 네이비 코트 코디도 잠깐 보여드리면 이것도 블랙에 가까운 되게 차분한 네이비 컬러여서 데일리로 입기 좋은 컬러예요. 네이비 코트가 잘못 입으면 왜 남자들 연미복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딥한 네이비에 보시면 단추도 무광 우드 단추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그런 컬러고 원래 warm tone cool tone 나눠서 컬러를 추천드리는데 두 컬러 다 되게 뉴트럴한 톤으로 나와서 피부톤 크게 상관없이 원하는 컬러로 입으시면 진짜 데일리로 잘 입으실 것 같은 코트들입니다. 이너로는 이런 가디건을 매치했는데 넥라인이 막 너무 과하게 깊게 파이지 않아서 딱 하나만 단독으로도 입기 좋은 가디건이에요.
저처럼 겨울에 아무리 추워도 막 답답해서 여러 겹 못 껴입으시는 분들도 단품으로 그냥 니트처럼 가볍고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가디건입니다. 그리고 넥라인이 이렇게 딱 적당하게 파여 있어서 그냥 모델컷처럼 안에 터틀넥 같은 거 입으셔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컬러는 이거랑 더 밝은 컬러 두 컬러 있고 블랙 베이스에 그레이로 이렇게 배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앞에 이렇게 가죽 패치 디테일도 들어간 제품입니다. 이게 어깨선이 이렇게 내려와 있는 드랍 숄더 라인인데 입으면 그래서 이렇게 살짝 여기 볼륨감이 생겨요. 그래서 실루엣도 되게 예쁜 가디건이에요. 이게 맨살에 입어도 되게 부드러워서 소재가 뭐지 하고 보니까 울 백인 거예요. 근데 울 백을 워싱을 해서 가공을 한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울이 만들어주는 그런 탄탄한 실루엣도 가져가면서 또 터치감은 되게 부드럽게 입으실 수 있는 가디건입니다. 다음은 이 코듀로이 소재로 된 구스다운 점퍼입니다. 크림이랑 네이비 두 컬러 있고 거위털 패딩인데 솜털 깃털 비율이 팔 대 이라서 충전재도 되게 따뜻한 걸로 잘 들어가 있는 패딩이에요. 겉면도 이렇게 일반 폴리 소재보다 이런 코듀로이 소재가 더 따뜻하잖아요. 그래서 한겨울에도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패딩입니다. 그리고 폴리 원단이 부시럭부시럭 소리 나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소매단이랑 밑단에도 밴딩 처리되어 있어서 찬바람 막아주고 이렇게 밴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입었을 때도 이렇게 핏이 더 귀엽게 만들어지는, toggle 위에 여기 또 하이넥으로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버튼 잠궈서 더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앞쪽에 이렇게 뭐 toggle도 있고 이런 실버 부자재나 이런 디테일이 많잖아요. 그래서 패딩 하나만 입어도 밋밋하지 않고 예쁘게 옷 잘 입어 보이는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어요. 저한테 골반 정도 오는 길이감이라 키 크게 상관없이 다 잘 어울리실 것 같은 길이감이고 비율 좋아 보이고 바지랑 스커트 다 좋아 보이는 길이로 잘 나온 것 같아요. 뒤에 이렇게 후드로 되어 있고 다른 것도 다 너무 예쁜데 이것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진짜 입고 안 벗고 싶었어요. 안에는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베이지 니트를 같이 매치했습니다. 이게 보시면 라쿤 소재예요. 이렇게 hairy하게 올라오는 원사 느낌이 고급스러운, 그리고 여러 컬러 실이 믹스되어 있는데 펄감이 있는 그런 원사도 믹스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직감이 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니트고, 이 니트도 whole garment 니트라서 기계에서 니트 하나를 한 번에 만드는 방식이라서 봉제선이 보시면 이렇게 옆선 부분이나 이런 데 없어요. 그래서 맨살에 입어도 이렇게 봉제선 까끌거리는 부분 없이 부드럽게 입으실 수 있는 니트입니다. 그리고 라쿤 혼방이라서 일반 울로만 되어 있는 니트들보다 가볍고 따뜻한데 넥라인도 보면 이렇게 살짝 위로 올라와 있잖아요. 그래서 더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 털내림도 되게 적은 원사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브라운 톤이 도는 컬러에 이 펄 원사도 살짝 골드빛이 돌아요. 그래서 웜 톤이신 분들 입으시면 예쁘게 입으실 것 같은 니트예요.
다음은 이 스웨이드 소재의 퍼 무스탕입니다. 이렇게 스웨이드 소재로도 입을 수 있고 안쪽에 퍼 쪽으로도 입을 수 있는 two-way 무스탕이에요. 스웨이드 쪽으로 입으면 이런 가죽 크랙 같은 게 진짜 고급스럽게 처리가 되어 있고 뒷면에 이렇게 배색도 들어가 있잖아요. 이런 부분이 또 고급스럽게 입으실 수 있고 퍼 쪽으로 입어도 버튼 쪽에 가죽 패치 디테일이 있어요. 패치 디테일이 보여서 다른 느낌으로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디테일을 더 주고 싶으면 소매를 한번 걷어서 입으시면 또 브라운 레더가 보여서 포인트가 돼서 예쁘고 소매에도 퍼프가 들어가 있어서 소매 실루엣도 되게 예쁘게 잡혔던 무스탕입니다. 또 다른 무스탕이랑 이게 다른 게 넥라인이 이렇게 브이넥으로 떨어져서 feminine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앳코너 아우터들이 넥라인이 진짜 예뻐서 예쁘게 입었던 제품들이고 이런 무스탕들이 길이감도 있고 하다 보니까 무거운 아우터들이 많은데 이건 어깨가 안 무거워서 너무 좋았고 품 자체도 넉넉하고 암홀도 넓어서 두꺼운 니트 껴입기도 편하고 엉덩이 잘 가려주는 길이어서 데일리로 편하게 입기 좋은? 이거는 뭐 하나 갖고 계시면 매년 너무 잘 입으실 것 같아요. 다음은 이 시어링 롱코트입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시어링 코트보다 길이감이 더 긴 코트예요. 이런 퍼 소재의 길이감도 길어서 한겨울에도 진짜 바람 다 막아주고 엄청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데 긴 기장감의 시어링 자켓 중에 무게가 진짜 가벼웠어요. 무게가 무거우면 겨울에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이거는 가벼워서 손이 많이 가게 될 것 같은 그런 시어링 코트입니다. reversible이어서 이것도 가죽 쪽으로도 입으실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런 베이지 톤에 이것도 블랙으로 배색이 들어가서 베이지 브라운 계열이나 뭐 블랙 계열이나 이너 받쳐 입기도 쉽고 청바지에도 잘 어울리고 이 단추 여민 부분도 여기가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베이지여도 붕 뜨지 않고 얼굴색 잘 잡아주는 컬러입니다. 부해 보이지 않고 핏이 딱 예쁘게 잡히는 코트였어요. 포멀하고 멋있는 느낌으로도 입으실 수 있지만 조거 팬츠나 트레이닝 팬츠에 캐주얼하게만 입어도 되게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는 고급스러운 코트입니다. 다음은 이 하프 지퍼 풀오버입니다. 이거는 출근룩이나 데일리로 너무 잘 입으실 것 같아서 추가로 넣은 착장이에요. 이게 울혼방 베이스의 부클 원사인데 맨살에 입어도 자극 하나도 없고 되게 부드러운 촉감이고 부클 원사여서 되게 가벼운데 하나만 입어도 엄청 따뜻해요. 이렇게 두꺼운데 가벼운 니트가 잘 없잖아요. 그래서 봤을 때 너무 반가워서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제품이고 두껍고 무거운 니트를 저는 답답해서 잘 못 입는데 그렇다고 또 얇은 니트만 입으면 또 겨울에 너무 춥잖아요. 근데 겨울에 실내에서 이렇게 하나만 입고 있어도 가볍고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니트입니다. 넥라인에 이렇게 레더 파이핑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고 피팅컷처럼 여기 안에 이렇게 흰 티 같은 거 레이어링해서 입어도 얼굴 이렇게 환해 보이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 소매가 이렇게 툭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시보리가 한번 잡혀 있잖아요. 그래서 벙벙하지 않고 깨끗하게 예쁜 핏으로 떨어지는 니트입니다. 데님이나 슬랙스랑 스커트랑 입어도 되고 더 이지한 느낌으로 시어링 팬츠 같은 제품이랑 입어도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다음은 이런 따뜻한 시어링 소재의 와이드 밴딩 팬츠입니다. 이거는 허리 밴드가 레더로 되어 있고 뒤에서 보면 이렇게 포켓에 레더 패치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포인트가 되는 제품이고 이지 웨어로 입기도 좋고 캠핑하거나 야외 막 추울 때 그럴 때 입으면 따뜻하면서도 옷 잘 입어 보이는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런 시어링 팬츠들이 너무 추운 날에는 이거 하나만 입으면 살짝 구멍이 뚫려있는 소재라서 좀 추우실 수 있어요. 근데 안에 히트텍이나 얇은 속바지 같은 거나 뭐 타이즈 입어주면 그냥 일반 겨울바지 입었을 때보다 이게 훨씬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추운 날 야외 가시거나 돌아다니실 때 진짜 따뜻하면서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바지고 앞판에 핀턱 잡혀있고 이렇게 스트링이 떨어지는 디자인이에요. 이게 one size로 나왔는데 길이감이 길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밑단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요. 조여서 조거 팬츠처럼 입으시면 따로 수선 안 하셔도 예쁜 길이감으로 입으실 수 있는 팬츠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겨울 코디들 소개드렸고 하나하나 다 너무 예뻐가지고 행복하게 촬영했던 영상인데 지금 시즌오프로 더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어서 마음에 드는 아이템 있으시면 득템하시면 좋겠습니다. 착용감이나 사이즈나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